골로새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아멘. 어, 이 절에 삼 절에 그 안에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말씀하죠. 어, 정말 그리스도를 알고 믿고 영접한 사람들은 이 감추인 것을 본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어, 무디를 사용하셨죠. 하나님 무디를 사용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 그리고 소경인 크로스비, 이 크로스비를 하나님이 사용하신 이유가 또한 무엇이겠습니까? 어, 그리고 또 세계 교회가 왜 문을 닫냐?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한마디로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어, 구두 수선공이었던, 또 제대로 배우지도 못했던 이 무디가 하나님께 쓰임 받았던 것은 오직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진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크로스비도 육신의 눈은 어두웠지만 영적인 눈이 열려져서 이 그리스도 안에 감추인 그 하나님의 비밀을 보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는 겁니다. 반대로 왜 세계교회가 문을 닫습니까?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교회가 그리스도를 약화시키고 있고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을 말하기 때문에 그러한 교회는 결국 말라기 일 장 십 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교회 문을 닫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왜 오직 그리스도여야 됩니까? 이 사단이 일으킨 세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인간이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인간의 깊은 곳에 각인되어져 있고 내재되어져 있는 이 세 가지 사건, 창세기 삼 장 사건, 이것이 그때 있었던 한 번의 사건이지만 이 영향은 지금도 계속되어지고 있다는 거죠. 지금도 사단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네가 하나님이 될 것이다. 네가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그랬어요. 이게 뉴에이지 사상 아닙니까? 그리고 창세기 육 장에 네피림이죠. 사람들을 접신의 상태에 이르게 해가지고 악령의 힘을 가지고 그 문화를 만들어내고 그 세상을 어, 정복하고 다스려가고 있죠. 세상의 모든 경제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스티브 잡스가 선불교를 접하고 그러면서 매일 명상 속에 들어가면서 그러면서 결국 자신이 어, 그 명상 속에서 깨달은 깨달음이 단순화예요. 모든 것을 단순화. 그래서 아이폰 처음 나왔을 때 제일 충격이 뭐였냐니까 전화기에 숫자 버튼이 없는 겁니다. 홈 버튼 딱 하나만 있었어요. 그게 어디서 나왔냐? 여기서 나온 거죠. 이 사람이 선불교, 선불교를 접하기 이전에는 마약에 찌든 히피족이었습니다. 완전 악령의 힘이 이 흑암의 이 네필림의 역사가 온 문화와 경제와 정치, 사회를 다 장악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창세기 십일 장의 바벨탑 사건이죠.
제이의 바벨탑 운동을 일으키겠다. 그러면서 우리 후대들을 다 빼앗아가죠. 그게 프리메이슨이죠. 결국 삼 단체, 사단이 일으킨 이 세 가지 사건이 지금도 이 삼 단체를 통해서 계속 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인간을 완전 장악해버렸고 인간을 완전 재앙 속에 몰아넣고 있죠. 그런데 사람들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이런 사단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뭡니까? 사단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죠. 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이십사 할 수 있다면 반드시 역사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 역사하시죠. 그리스도의 이름을 정말 알고 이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고 이십사 한다면 어떤 저주와 재앙의 세력도 우리는 이길 수 있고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를 어, 사단은 항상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약화시킨다는 거죠. 오직이 되지 못하도록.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사 절 말씀에 교묘한 말로 우리를 속인다 그랬어요. 이단보다 더 무서운 이단이 뭐냐? 이단보다 더 무서운 게 교회의 모습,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정, 성경을 가지고 복음을 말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리스도를 약화시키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그것은 이단보다 더 무서운 거예요. 왜냐? 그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면 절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교묘한 말로 사람들을 속이고 팔 절 말씀에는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우리를 속여서 뭐하고 있냐? 그리스도를 약화시키는 거예요. 지난주에 어떤 분을 만났는데 이분이 교회를 예전에 좀 다녔는데 지금은 안 다닌다 하시더라고요. 어, 지난, 예전에는 보니까 신앙이 그렇게 있으신 분도 아니고 부인 따라서 이제 교회를 잠깐 가신 분인데 왜 그럼 그때는 갔냐 하니까는 어, 담임 목사님이 얼마 전, 그 전에 이제 바뀌었는데, 원래 원로 목사님은 철학 강의 듣는 것 같아가지고 그나마 가서 앉아 있을 수 있었는데, 그 다음 바뀐 목사님은 너무 감정적이어가지고 이분이 보니까 좀 이성적인 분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못 앉아 있, 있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교회 왜 갔냐? 철학 강의 듣는다 생각하고 가셨다는 거예요. 교회를 왔을 때에 아, 정말 복음이 들려주고 복음이 깨달아져야 되는데, 이 교회에서 철학과 또 어떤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다. 사단이 가장 좋아하는 거죠. 왜? 사단은 그리스도를 가장 두려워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정말 나도 모르게 오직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이 있다면 빨리 내버려야 돼요. 완전 그리스도로 충만하지 않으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모르는 그때에 예전에 이게 각인되어져 있었어요. 그게 내게 그대로 왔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오직 그리스도가 안 되면 이 영향 아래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를 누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오직 그리스도를 누리는 진짜 기도와 예배, 이게 너무 중요하죠. 그리스도를 누리는 정시기도, 정말 그리스도를 누리는 이십사의 기도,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리스도를 누리는 예배, 그러면 모든 흑암의 권세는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 오늘 본문에 그리스도 안에 어떤 축복이 감춰져 있냐니까 이 절 말씀에 하나님의 비밀이 그리스도라 그랬어요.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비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삼 장에 보면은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에, 기도할 때에 그리스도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더욱더 알아가기를 원한다 그랬죠. 하나님의 비밀이 어디에 있냐? 그리스도 안에 숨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는 한번 깨달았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그리스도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는요, 무한해요. 그래서 늘 새롭고 늘 우리에게 힘이 되어지고 늘 우리에게 어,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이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삼 절 말씀에는 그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그랬어요. 왜 오직이어야 되느냐? 그리스도 안에 다 있다니까요. 지난주에 우리 일 장 살펴봤습니다마는 일 장에 그리스도는 만물의 그로 말미암게 되어졌고 만물보다 먼저 계신 이고 만물의 충만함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 그랬어요. 그리스도 안에 다 있는 겁니다. 정말 내가 이 비밀을 알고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부른다면 흑암의 세력이 꺾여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가 내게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구 절에는 그리스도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신다. 신성의 모든 충만, 이 말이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신다는 거예요. 곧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십 절 말씀에는 그리스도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가 된다 그랬죠. 이 세상 모든 것의 주관자가 누구냐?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를 붙잡고 이 그리스도를 누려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응답을 어떻게 누립니까? 우리가 누군지 알아야 돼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 그랬죠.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대사라 말씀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누구냐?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를 누리고 이 그리스도를 전달할 대사로 부름받은 겁니다. 어떻게 이 비밀을 가장 잘 누리냐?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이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축복을 언제 주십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그랬죠. 우리가 세상 모든 것을 누리는 비밀은 뭐냐? 그리스도의 대사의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 그리스도를 누리고 전하는 영적인 왕이죠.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가는 현장 현장마다 모든 대적의 머리는 박살나게 되어 있습니다. 흑암의 권세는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꺾여지게 되어 있죠. 왜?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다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의 대사로 간다면은 이 영적인 왕으로서 흑암의 권세가 꺾여지는 거예요. 시대 시대 보면은 애굽 시대에 이 비밀을 누렸던 사람이 누굽니까? 요셉과 모세죠. 요셉과 모세를 통해서 애굽의 모든 흑암의 권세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사사시대, 이 사사시대의 모든 흑암의 권세가 언제 꺾여지냐? 사무엘을 통해서, 미스바 운동을 통해서 이 사사시대가 완전히 종식되어졌죠. 그리스도, 정말 이 복음 가진 한 사람, 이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로 결론난 한 사람, 그리스도의 대사로 서 있는 한 사람을 통해서 내 가정에 그렇게 계속되어져 오던 모든 영적 저주와 재앙의 문제가 완전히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정말 그리스도 언약 붙잡은 한 사람이면 다 끝나는 거예요. 이걸 알기 때문에 사단은 어떻게 하냐? 그리스도를 약화시키는 겁니다. 오직 그리스도가 못되게 만드는 거예요. 바벨론 시대에 왕이 있었지만 진짜 영적 왕은 누구였냐? 다니엘이었죠. 다니엘과 세 친구가 이 응답을 누렸습니다. 사도 바울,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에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왕, 황제는 가이사였지만 영적인 서밋으로 정말 이 왕의 왕을 살리는 자는 누구였냐? 바울이었다라는 거죠. 그 오직 그리스도로 결론난 한 사람, 이 한 사람을 통해서 한 시대의 모든 저주와 재앙이 떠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은 저주와 재앙을 막는 제사장입니다. 저주와 재앙을 막는 이 제사장의 삶을 가진 자죠.
노예로 갔는데 노예로 간 것이 아니라 어, 흑암에 있는 사람들을 해방하러 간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냥 보잘것없어 보이지만은 우리는 영적 제사장이에요. 우리가 있는 현장에, 우리 가정에, 내가 있는 직장에 모든 현장에 임하는 저주와 재앙을 누가 막을 수 있냐? 오직 그리스도로 결론난 그리스도의 대사. 이 사람을 통해서 모든 저주와 재앙이 끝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가는 현장에 정말 기도하세요. 내가 힘이 없고 보잘것없다 생각되어질지 모르지만 그 현장에서 저주와 재앙을 막을 수 있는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할 사람은 나밖에 없어요. 우리 가정과 가문의 저주와 재앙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그리스도로 결론난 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내 직장과 내가 가는 모든 현장을 기도하는 거예요. 포로로 갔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포로였지만 그 바벨론의 저주와 재앙을 막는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한 겁니다. 속국이 되어지고 유랑민이 되어져서 흩어진 정말 나그네처럼 보여지지만 이 사람들 때문에 그 현장의 저주와 재앙이 무너지게 되어진 거예요. 우리가 어떤 모양으로 어디를 가든 우리는 저주와 재앙을 막을 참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우상으로 멸망당하는 이 사람들을 살릴 빛을 비추는 우리는 선지자죠. 우리 가는 곳마다 정말 생명의 빛, 영광의 빛, 창조의 빛, 이 빛이 아니면 흑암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흑암은 빛이 비춰지면 물러가게 되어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창조의 빛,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삼 절에 여호와의 영광의 빛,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에 생명의 빛, 이 빛을 선전할 자로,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우리는 이 빛을 선전할 자로 우리는 부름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는 곳마다 뭐 해야 됩니까? 정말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빛을 비추는 파수꾼으로서 현장에 망대를 세워야 되는 것이죠.
말씀 맺겠습니다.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면 절대 우리의 각인되어진 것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면 절대 사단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단은 항상 오직이 못되게 그리스도를 약화시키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망대를 세워야 되는 겁니다. 내 안에 먼저 영적 망대를 세워야 돼요. 왜? 우리는 빛을 비춰야 될 파수꾼이기 때문에 파수꾼은 반드시 망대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망대에 서서 지켜야 되죠. 우리 자신이 정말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모든 흑암을 꺾는 영적인 왕으로, 그리고 저주와 재앙을 막는 제사장으로, 빛을 비추는 선지자로서 이 귀한 축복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 영적 망대를 세워야 돼요. 그래서 일곱 가지 망대, 성삼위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지 않는다. 그러면 의미 없는 인생이 되어집니다. 정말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무엇으로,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그래서 나의 과거, 현재, 미래가 다 살아나야 돼요. 이 과거, 현재, 미래가 살아난 증인으로 우리가 땅끝까지 복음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 위로부터 주시는 권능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오력이죠. 영력과 지력과 체력, 인력, 경제력, 하나님 이것을 나에게 부어주옵소서. 이 능력 가지고 세상의 공중권세 잡은 자를 꺾고 정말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진짜 나의 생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인 후대와 또 병든 자와 이삼칠 나라를 살리는 그 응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로 내가 망대를 딱 세우게 될 때에 어떠한 사단의 권세도 우리가 능히 이기게 되어지는 것이죠. 일곱 가지 망대, 이 기도를 가지고 우리가 대여정을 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가는 걸음 속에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가는 길에 어떤 문제와 사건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는 결코 무너질 수 없는 하나님의 비밀을 가진 자예요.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열 가지 발판, 이 믿음 가지고 확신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게 될 때에 세상의 흐름을 바꾸면서 증인되어지는 전도자의 삶을 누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있어야 되냐? 우리의 여정은 항상 예배와 기도 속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칠 대 여정이죠. 그러면서 우리의 세 가지 이정표가 있는데 세 가지지만 한 가지죠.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 사 절, 십육 장 육 절 십 절, 십구 장 일 절 칠 절. 한마디로 뭡니까? 모든 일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의 이정표는 성령 인도입니다. 성령 인도 따라 가는 것이죠. 이 망대가 내게 딱 세워져야 돼요. 그래서 칠칠삼 이래가지고 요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어, 정말 이 기도로 나를 세우게 될 때에 이 그리스도의 어, 오직 그리스도의 그 비밀을 가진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정말 현장을 살리는 그 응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축복의 증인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광고를 좀 드리겠습니다.